십일 번 문제 풀겠습니다. 십일 번 보시면 전체 집합이 마흔여섯 개, 교집합이 열여섯 개, 세 번째 있는 건 좀 생소한 모양이죠. 하지만 얘를 드모르간의 법칙으로 바꿔준다면 저 모양은 A 합집합 B 한 만큼의 여집합이라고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조건을 토대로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볼 건데 A와 B의 집합 그려놓고 전체 집합 네모나게 이렇게 배경화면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일단 오른쪽부터 채워 넣을까요? 요만큼 스물두 개는 합집합의 여집합이야. 즉, 요 A 합집합 B, 요 팔자 모양의 바깥쪽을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깥쪽 숫자가 스물둘 적으면 된다는 얘기야. 또 교집합이 열여섯, 그럼 교집합에 십육 적으면 된다는 얘기죠. 우린 여기까지 구한 거야. 그러면 남은 칸이 두 칸이잖아. 여기 왼쪽에 A, 오른쪽에 B를 써넣으면 되는데 여기서 A가 몇인지 B가 몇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둘의 합만 중요하거든. 왜냐면 우리가 결국 구하고 싶은 게 엔에이 더하기 엔비란 말이야. 그럼 엔에이는 뭘까요? 엔에이는 저 A라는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는 숫자의 합이니까 십육 더하기 A란 말이야. 그리고 엔비는, 엔비는 십육 더하기 B겠죠. 그쵸? 그래서 요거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십이 더하기 A 더하기 B야. 그럼 A 더하기 B만 알면 된다는 얘기잖아. 요 A 더하기 B가 몇인지는 알 수 있겠죠. 왜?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마흔여섯 개야. 따라서 이십이, 십육, A, B 합했을 때 사십육이어야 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위에 써볼게. 이십이랑 십육이랑 A랑 B랑 더했을 때 사십육 돼야 된다고. 그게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니까 여기 네모칸 안에 들어있는 모든 숫자의 합이 사십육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저기서 A 더하기 B를 구해주면 A 더하기 B는 팔 나와요. 어, A 더하기 B는 팔 나와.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값은 삼십이 더하기 팔 되는 거니까 답은 사십 되겠죠. 요 A 더하기 B가 팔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사십. 밑으로 가서 십사 번 해볼게. 십사 번 보시면 일부터 백까지 자연수 중에 삼, 이나 오로 나눠 떨어져야 돼요. 그럼 삼, 이나 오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우리 집합으로 표현해보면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 게 삼의 배수죠, 여러분. 그쵸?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안 남는다는 얘기는 삼의 배수라는 얘기야. 삼, 육, 구, 십이, 십오. 즉 삼의 배수. 오로 나눠 떨어지는 거는 오의 배수가 되는 거지.
근데 여기 이나라는 말이 우리 또는이란 말이잖아요. 그쵸? 이게 삼의 배수여도 되고 오의 배수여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저거를 합집합하고 싶다는 얘기야. 우리 명제 단원에서도 했었죠. 이런 말은. 앞에서 집합이지만 이 말을 합집합으로 바꾸는 거는 사실 명제 배우지 않고도 할 수 있던 거였어. 사실. 삼의 배수여도 되고 오의 배수여도 되는 거니까 둘을 합집합하고 싶은 거라고. 여기까지 이해되셔야 돼요. 그러면 삼의 배수 합집합 오의 배수 하고 싶다. 그럼 삼의 배수가 몇 개인지 한번 구해볼까요? 삼의 배수는 몇 개냐면 서른세 개지, 그치? 일부터 백까지 서른세 개란 말이야. 오의 배수는 스무 개죠? 그럼 둘을 합집합하고 싶으니까 둘을 더하면 끝인가요? 답이 오십삼 개인가요? 답이 오십삼 개는 아니죠. 그죠? 둘을 합한 다음에 교집합을 한번 빼줘야 돼. 그럼 삼의 배수와 오의 배수의 교집합, 즉 교집합이라는 거는 둘 다 만족하는 거잖아. 삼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여야 돼. 그치? 삼 배수, 오의 배수 둘 다 만족하는 애들은 십오의 배수겠지. 왜냐면 삼 곱하기 오 하면 십오가 돼. 그러니까 공배수가 십오라는 얘기니까. 그래서 십오의 배수 몇 개일까? 십오, 삼십, 사십오, 육십, 칠십오, 구십 하면 여섯 개야. 따라서 여기서 십오의 배수 여섯 개를 빼줘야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따라서 답을 구하면 삼십삼 더하기 이십 한 다음에 육을 빼라. 따라서 답은 사십칠 되나요, 여러분? 음, 답이 사십칠 될 것 같아요. 답은 마흔일곱 개. 다음 페이지 갈게요. 다음 페이지 십오 번 가볼게. 십오 번 보시면 집합 A와 집합 B의 교집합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쵸? 그럼 교집합이라는 거는 지금 A와 B라는 집합이 부등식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부등식 그림을 그려서 겹치는 부분을 보라는 얘기지. A 교집합 B니까. 그럼 왼쪽부터 구해볼게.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그럼 얘는 x제곱이 일보다 크다네요. x제곱이 일보다 크다를 범위를 구해보면 이거는 진짜로 x가 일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려본다면 선생님이 오른쪽에 그려볼게. 그 그림은 그림을 그려본다고 하면 x축이 길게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큰 요런 범위가 돼야 돼. 이런 범위가 A의 범위인 거야. 그죠?
그 다음 B의 범위 구해볼게. B의 범위는 뭐냐면 x 플러스 삼이 A 이하래. 그럼 이걸 고쳐보면 B는 x가 A 빼기 삼보다 이하인 거네. 그쵸? 그럼 A 빼기 삼이 어디 있는지는 몰라. 그치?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렇게 됐을 때 만족하는 자연수가 두 개가 돼야 된대. 그럼 자연수는 어디 있어요? 여기 일이 있으니까 우리가 만족하는 자연수는 여기에 이가 있고 여기에 삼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즉 빨간색 점이 한 여기 정도에 위치해서 여기에서 왼쪽으로 쭉 가는 B를 그렸을 때 A와 B의 공통 부분이 이렇게 분홍색 부분으로 색칠되는 거야. 그래서 이와 삼이 포함되는 거지. 그래서 포함된 자연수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게 이래서 그런 거라고. 그럼 지켜줘야 될 게 또 하나 더 있는데 사는 거기 밖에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하고 삼은 저 분홍색이 들어가야 되는데 사는 들어가면 안 돼요. 따라서 요 빨간색 점이 뭐였냐면 에이 마이너스 삼이었거든 얘들아. B의 범위. 따라서 범위를 구해줄게. 요 A 빼기 삼이라는 거는 삼보다는 커야 되고 사보다는 작아야 돼요. 등호 테스트 해줄게. 등호는 어디에 들어가도 될까 얘들아? 등호는 어디에 들어가도 될까요? 여러분 다 아시겠죠? 삼 쪽에만 들어가야 돼. 사에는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빨간색 동그라미가 색칠되어 있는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사부터 출발하게 되면 사를 포함해서 만족한 자연수가 이, 삼, 사 세 개가 돼버려. 그러니까 여기선 안 되고 오른쪽에만 포함이 돼야 돼. 따라서 에이 마이너스 삼의 범위가 저렇다니까 A의 범위는 칠, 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따라서 A의 범위는 육 이상 칠 미만이니까 만족하는 A는 육이겠죠. 그래서 만족하는 A 값을 구하시오. 답은 육이 됩니다. 다음 십칠 번 가볼게요. 십칠 번 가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A 교집합 B는 B라고 나와 있네요. 그쵸? 그럼 A 교집합 B가 B다. 우리 이런 거 알고 있어. 어떤 두 집합을 교집합했는데 그 둘 중에 한 집합이 나온다는 얘기는 포함관계가 성립한다는 얘기야. 즉 교집합하면 더 작은 집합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두 집합은 B집합이 안쪽에 박혀있고 A가 바깥에 있는 이런 계란 후라이 모양이라고. 그렇지? 이런 모양을 만족시켜야 돼. 즉 B가 A에 포함된다는 얘기야. 그치? 따라서 B가 A에 포함되어야만 해. 그렇기 때문에 위의 모양을 보시면 요 B의 해가 마이너스 이나 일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이나 마이너스 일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B의 해를 구해보면 X는 m분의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 일단 이항부터 해줘야겠네. 그쵸? 이항부터 해줄게요. 그러면 엠엑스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 되고요. 엠 마이너스 일로 묶어서 x는 마이너스 일 되고요. 따라서 x는 엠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쵸? 그래서 b의 원소는 말하자면 엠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 있는 거야. b의 원소로. 근데 요 b가 어디에 포함돼야 되냐면 a에 포함돼야 되는 거잖아. 그치? a의 원소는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인데. 그럼 따라서 저 위쪽에 있는 요만큼이 마이너스 일이 되든가 아니면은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들어가겠지. b가 a에 포함되겠죠. 그래서 우린 두 가지씩을 세워볼 거야. 엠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고요. 엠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어. 둘 다 되는 거야. 위에 식 풀어볼게. 위에 식 풀어보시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m 플러스 일 되고요. m은 이가 되네. 밑에 것도 풀어보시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이가 되고요. 이엠은 삼이 되고 m은 이분의 삼이 되네요. 만족하는 m의 값을 두 개 구했어. 문제에서는 그 두 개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분의 칠 되겠죠. 이분의 칠이 답입니다. 십칠 번에. 셀에서는 이 정도 질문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더 모르는 게 음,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프린트 구십삼 번 한번 볼게. 프린트 구십삼 번 질문이 좀 많아서 이거 한번 풀어줄게요. 프린트 구십삼 번 보시면 회원이 백 명인 어느 동호회에서 전체 회의를 열기로 했어. 그래서 맨 처음에 물어봤어. 너희 올 거야 안 올 거야, 그쵸? 그러면 너희 올 건지 안 올 건지 물어봤는데 온다고 한 사람이 육십칠 명, 참석한다고 한 사람이 육십칠 명이야. 그치? 불참한다고 한 사람이 삼십삼 명인 거야. 합하면 백 명이죠. 그쵸? 맨 처음에 이렇게 답을 한 거야. 근데 실제 온 사람은 그러면 참석한다고 한 사람이 육십칠 명이니까 육십칠 명 왔어야 되잖아. 애들이 약속을 지켰다면. 근데 거짓말쟁이가 많았어. 그래서 실제로 온 학-, 사람 수를 세보면 사람 수가 오십 명밖에 안 됐더라. 어? 실제로 온 사람 수가.
따라서 원래 육십칠 명 오기로 했는데 여기서 배신한 사람이 P명인 거야. 문제를 읽어보시면 참석한다고 해놓고 안 온 사람, 즉 참석한 사람 중에 배신한 사람은 P명인 거야. 그리고 안 온다고 했다가 그날 온 사람, 이 사람들도 Q명인 거지, 그치? 맞아요? 그죠? 따라서 원래 온다고 한 사람이 육십칠 명이었어. 그죠? 근데 거기서 P명, P명만큼 빼야겠죠. P명 배신한 애들이니까. 그리고 저 Q만큼은 더해야 되는 거야. 그게 오십인 거야. 이해되니? 얘가 선생님이 Q를 반대로 뒀네. Q를 참석한 사람으로 했는데 Q를 문제에서 어떻게 정했냐면 여기 지우셔야 돼. 그래서 Q를 읽어보니까 어, 모르겠다고 응답한 사람 중에서 우선 모르는 사람들이지. 참석하지 않은 사람이 Q명이야. 그러니까 Q명만큼 빠진 거네. 그치? 그러면 여기 오십 명에는 어떤 애들로 이루어져 있냐면 저 육십칠 명에서 P명이 빠진 거고 더하기 삼십삼에서 Q만큼 빠진 게 더해서 오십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시나요? 그죠? 이렇게 식을 바꿔서 쓸게요. 그럼 요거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풀어야 되거든? 우리 최대값, 최소값 문제를 풀어봤잖아, 그때. 우리 센에서. 한번 해볼게. 집합을 크게 그려놓을 거야. 집합을 크게 그려놓고 우리 참석하는 사람을 A라고 하고 올지 안 올지 모르는 사람을 B라고 하면 요 A하고 B 말고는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A랑 B라는 집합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이렇게 그려놓으면 밖에는 영 명이라고. 그치? 어떤 사람이든 맨 처음에 물어봤을 때 너 참석할 거야? 아니면 잘 모르겠어? 물어보면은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또 A하고 B 중에 선택 안 되는 게 없을 테니까 저 밖에가 영 명인 거야. 그리고 A의 집합의 개수가 육십칠 명인 거고 B의 집합의 개수가 삼십삼 명인 거지. 맞죠? 그죠? 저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 있다고. 그럼 요 벤 다이어그램하고 요 위에 써놓은 식하고 비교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 위에 P 플러스 Q가 오십이라는 결과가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 백 명 중에서 오십 명밖에 참석을 안 했잖아. 맨 처음 사람 수가 백 명이었는데 참석한 사람 수가 오십 명이야. 그치? 그러면은 P명만큼 배신하고 Q명만큼 배신해가지고 결국 오십 명밖에 안 온잖아. 그러니까 P 플러스 Q가 오십 명인 거지. 그치? 왼쪽 식을 풀어봐도 오십 명이 나오는 거고요. 그러면 요 왼쪽에 P, 오른쪽에 Q를 우리가 임의대로 숫자를 골라볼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P 플러스 Q, 그 문제에서는 P 마이너스 Q의 최대값, 최소값을 알고 싶으니까 우리는 P가 제일 클 때, 그리고 P가 제일 작고 Q가 제일 클 때, 이렇게 문제를 풀어볼 거야. P는 제일 커지고 Q는 작아지고, P는 작아지고 Q는 제일 커지고, 이런 순간을 구해볼 건데, 일단 P가 제일 커지고 싶으면 P가 오십이면 되겠죠. 맞나요? P가 오십이고 Q가 영 명일 수가 있겠죠. 그치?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얘기야? 사실 이 밑에 얘기는 필요가 없네요. 벤 다이어그램은. 그렇다면 원래 육십칠 명이 참석한다 그랬고 삼십삼 명이 잘 모르겠다고 했는데 얘네는 열일곱 명 오고 얘네는 서른세 명 온 거지. 그치? 그러면 합해서 오십 명이 참석한 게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만 오십 명이 배신 때리고 안 온 거지. P가 오십이고 Q가 영. 이 경우가 바로 P가 제일 큰 순간이겠지. Q가 제일 큰 순간을 구해볼게. Q는 최대값이 몇일까 얘들아? Q의 최대값은 삼십삼이겠죠. 맨 처음에 모른다고 한 사람이 서른세 명밖에 안 되니까 얘네들이 다 배신을 한다고 해도 삼십삼 명밖에 빠질 수가 없어. 그래서 Q는 삼십삼 명이 빠지는 거야. 그럼 여기서 왼쪽에서 빠지는 사람들은 열일곱 명이어야겠죠. 왜냐면 합쳐서 오십 명이 빠져야 총 사람 수가 오십 명이 될 테니까. 그래서 오십 명은 파란색으로 빠지고 남은 사람이 오십 명 되는 거잖아. 그래서 P와 Q의 최대 최소인 순간을 구했고, 요 위에 케이스가 P 마이너스 Q의 최대값이 될 거야. P 빼기 Q가 여기서는 오십이죠. 위에 케이스에서는. 그래서 P 빼기 Q가 여기서 오십이고 아래에서는 P 빼기 Q가 십칠에서 삼십삼을 빼니까요. 마이너스 십육인가요? 그죠? 이렇게 되겠다. 최대값과 최소값을 합하시면 오십하고 마이너스 십육하고 합하는 거니까 답이 이 번 되겠네요. 삼십사. 아시겠나요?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 굳이 그리지 않아도 이렇게 화살표로 어떻게 어떻게 빠져나가는지만 알고리즘 구해놓으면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려운 문제였네요. 그죠? 구십삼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우리 질문한 것 중에서 어, 선생님이 이렇게 영상을 못 풀어주는 문제들은 나중에 우리가 등원을 하게 된다면 그때 차근차근 다 풀어줄 테니까 그때 마저 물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체크해 놓으시고 나중에 질문할 거 있냐 물어보시, 물어보면 그때 말하세요. 선생님 몇 번 풀어달라고. 영상으로 풀어주는 거는 최대한 공통 부분만 선생님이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이거 들으신 다음에 수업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